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이번 주 테슬라와 애플 실적 발표가 있고 미국 PCE 발표와 더불어 31일 FOMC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매번 말씀드리는 거지만 중요 지표 발표 3일 전부터는 일부 현금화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오늘은 1월 초부터 약 4배 가까이 상승한 앱토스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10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앱토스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더리움의 속도 문제와 높은 수수료를 해결하기 위한 레이어 1 프로젝트 중 하나입니다. 메타, 구 페이스북의 Diem 개발자들이 창업하였고 폴리곤, 솔라나, 이오스와 같은 프로젝트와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일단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앱토스 정보 보시면 업비트에 상장되어있는 해외 프로젝트 중 몇 안되는 국문백서, 즉 한국어버전의 백서가 공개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현재 한국 시장을 노리고 있다는 근거가 되고, 올해 2월 초 서울에서 열리는 월드투어 해커톤 때문에 앱토스 개발자들은 한국에서 지속적으로 미팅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난해 10월 mainnet을 출시하고 주요 거래소에 상장됐으며 다수 벤처 캐피털에게 약 3억 5천만 달러의 투자 유치를 받는 등 앞으로 여러 기업들과의 협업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차트를 확대해서 보면 1월 10일부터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폭등한 모습인데 상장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솔직히 정확한 분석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차트에서 몇 가지 힌트를 알 수가 있는데, 전고점을 뚫고 약 3번의 지지를 보여주면서 어느 정도 지지라인은 예측할 수가 있겠고, 현재 하락 평행 채널을 형성하는 모습입니다. 채널에서 이탈한 부분은 고배쇼 청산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처럼 하락 채널을 형성하면서 상단부 또는 하단부 돌파가 나오게 되면 해당 방향으로 큰 시세를 주기 때문에 손절과 스위칭까지 고려해서 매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상장 이후로 지금 부근이 고점이기 때문에 흔히 말해 시체가 없고 지속적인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14,760원 부근이 깨지지 않는다면 채널 상단 돌파 후 지지받고 추가 상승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차트는 항상 실시간으로 봐야 되고, 최근 앱토스 문의 많이 주시는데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자세한 타점과 대응 전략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